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코닉 오토메이션 이 종목은 최근에 상승 이후에 조정, 상승 이후에 조정, 다시 한번 상승 이후에 조정으로 탄력을 받으면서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주봉상 흐름 같은 경우에도 이 상승세가 지속이 되면서 돌파가 나오고 있고 조정이 나왔지만 다시 한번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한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충분히 시세 분출이 나올 가능성이 높죠. 연봉상 흐름은 봉에서 양봉으로 전환이 되었고, 다시 한번 상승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코닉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 회사의 시가총액은 1,100억대입니다. 홈페이지 들어가서 내용을 확인 하시면은, 스마트 팩토리 관련해서 사업 내용을 확인 하실 수가 있고, 최근에도 뉴스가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죠. 소림사 같은 경우에는 어제 큐로 홀딩스 거의 9시 증시가 시작이 되고 2%대 단타 리딩을 해서 30분도 안 돼서 당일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죠. 큐로 홀딩스 2%대에서 당일 리딩에서 당일 상한가를 갔습니다. 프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멤버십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3형 엠택 같은 종목들 5천원에서 6천원 박스권 횡보를 했을 때에 사부님께서 전고점을 돌파를 한다 여기서 몇 번이나 말씀하시고 지금까지도 대시제 상승이 이어지고 있죠 충분히 상승세가 나올 수가 있고, 아직까지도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수림사 대장조 단타 리딩방은 단타뿐만 아니라 이러한 대시대 상승 종목까지도 멤버십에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한 달에 30만원인데, 30% 이상, 할인 중이라 18만원에 입장을 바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엄청나게 급등을 만들어내는 종목이 있습니다. 뭐 삼형엠텍이 종목이죠. 삼형엠텍 같은 경우에도 소림사 구독하신 분들은 진짜 거의 뭐 공짜로 받아가신 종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월봉상 이때 영상을 두 번이나 연속해서 찍어드렸습니다. 삼형엠텍 같은 경우에는 한 번도 분석을 해드린 기억이 없어요. 한 번도 분석을 해드린 적 없다가 이때 영상을 두 번이나 찍어드린 이유는 이유가 있죠. 예, 그러면서 목표가도 잡아드렸습니다. 분명히 지금 종고점 18,000원 대를 향해서 예, 여기 정고점 만나러 가고 있는 모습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삼형 예, 엠택 영상이고요 분석 영상 5월 21일 분명히 말씀해 드렸습니다 야 진짜 얘도 예, 정고점도 넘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정고점이라 하면 이제 저기 이전에 18,000원 네 분명히 말씀해 드렸고 지금 이때 말씀해 드렸다는 거예요 지금 삼형 엠택도 주구장창 올라가니까 지금 미친듯이 영상을 찍어내는 유튜브 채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와서 지금 영상 계속 올리고 있죠 매일매일 올리고 있는데 이때 뭐 했냐 이거죠 이때 이때를왜 가만히 있었냐 소림사는 아무도 관심이 없을 때 분석을 저런 식으로 해 드리면서 소림사를 구독하신 분들에게 대박 종목을 소개시켜 드렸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삼행엔텍은 멤버십 추천주였습니다 네, 대장주 단타방, 단타방도 운영하고 있지만은 그 텔레그램 방에 오시면 단타뿐만 아니라 중장기 종목도 함께 말씀드리고 있다라는 거. 팩트론 같은 경우에도 소림사의 대시세 종목으로 드린 종목이죠. 만원대에서 말씀드렸는데 지금 37만원, 서른대가 넘게 올라갔습니다. 예, 이런 미친 종목 발굴하면은 바로바로 바로 우리 멤버십 단타방에 말씀드리기 때문에 가입하실 분들은 꼭 가입을 하시고 채널 메인에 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단타방 소개 영상이 있습니다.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또 링크도 있으니까 반드시 링크 타고 들어가셔가지고 단타방 결과 또한 확인하셔서 가입을 하시고 이메일을 보내주셔야 초대장을 보내드립니다. 멤버십 대장주 단타방은 중동전쟁 시장이 폭락할 때도 상황가 먹었습니다. 실력뿐 아니라 시장을 읽는 센스가 정말 중요한 이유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서 급등 결과를 확인하시고 함께 하실 분들 멤버십 가입하시고 입장하세요.